예, 우리 온달이 오늘이 마지막 영상인 것 같습니다. 온달이 오늘 시흥으로 떠납니다. 시흥으로 떠납니다. 알지? 예, 어제 풀을 좀 깎아줬습니다. 예, 그래서 예초기 그 하도 좀 날을 좀 큰 걸로 꼈더니 그냥 몸으로 그냥 다 튀겨가지고 잘리면서 막 몸으로 튀겨가지고서 그 앞에 카바를 좀 하나 다른 거를 구해 시켜가지고서 그 앞에다 달았습니다. 그랬더니 예, 좀 덜 튀네요, 몸으로. 예, 모도도 갈고 모도도 타가지고 모도도 새로 충전식 그 조그만 거 중국산, 여기는 그걸로 충분한데, 아, 그게 자꾸 모도가 날을 좀 큰 걸로 꼈더니 그게 모도가 타버리네요. 그래서 모도를 좀 새로 갈고 깎았더니 뭐 오, 세게 잘 들어갑니다. 또 얼마나 갈래나 한번 조금 써보고, 여기는 뭐 크게 풀이 많지가 않아서 그 정도로는 충분한데, 엔진 예초기도 있는데 아유, 그거는 뭐 걸을 때마다 막 시동 안 걸려 가지고 애먹었고, 아유, 그래서 아예 그거는 어디 처박아 두고 저쪽 끝에 처박아 두고 한 번도 사용을, 한 번 사용했나 그리고 아이고 그 다음부터 사용을 못했습니다. 간단하게 조금 조금씩 자르기 때문에 뭐 이거 충전 예초기로 조금씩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. 온다리, 아유, 온다리 그냥 귀 바짝 섰네. 귀가 바짝 섰다. 가서 이제 목욕하고 깨끗하게 이제는 비 맞고 돌아다녀 가지고 뭐 그냥. 오늘 비가, 야야, 그거 고구마야. 아유, 고구마 어떻게 몇 개라도 딸 수 있을려나 모르겠다. 웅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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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웅선. 안 돼. 백마랑 진산이랑 아주 그냥 자꾸 이렇게 웅웅거리고 다니네요. 안 돼. 진산, 웅선.
예, 오늘 우리 온다리가 10시쯤 여기서 떠날 겁니다. 10시쯤 떠나고, 예, 이제 시흥에서 이제는 예쁘게 클 겁니다. 거기 백구 한 마리 암컷을 키우신다고 하는데, 예, 걔랑 같이 키우신다고. 예. 풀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우리 온달이. 아유, 나오면 풀 뜯어 먹느라고. 풀 뜯어 먹느라고 아주. 야, 목살이는 이제 빼줄게. 이제 적응됐다. 그렇지, 온달이. 아이고, 아이고, 이뻐, 이뻐. 아이고, 아이고, 빼줄게, 빼줄게, 빼줄게. 빠지냐, 안 빠지냐, 안 빠지냐, 안 빠지냐. 아이고, 아이고, 한 손으로 안 빠지네. 한 손으로 안 빠져. 에이, 웅선. 웅선 또 왜 그런 눈으로 쳐다봐. 이따가 빼줘야 되겠다. 카메라 때문에 두 손으로. 웅선, 두 손으로 못하고. 알지? 알지? 아이고, 우리 온달이 가서 멋지게, 가서 멋지게 커라, 온달아. 가서 멋지게 커라, 우리 온달이. 아이고, 아이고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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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웅선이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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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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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아이고. 예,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 오늘 온달이 떠나는 날이라 마지막 영상을 찍었습니다. 예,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